어, 배고파.
이거 예쁘다.
저는 휴대폰을 맡겨서 없어요. <laughs> 거인 간다.
아, 왜냐면 내가 다 썼을 때 이거를
이거 했잖아. 야.
엥, 갑자기
내 말이.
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야, 있다, 있다, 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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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어디. 어, 좋아할래. 나 좋아할래.
뭐야, 뭐야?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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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와, 좋아할래.
뭐야, 뭐야?
아니, 제니치.
야, 씨,
신호부 있네. 야, 야, 우리 둘 다 뽑아가지고 뭔지 알지?
야, 우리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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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나씩 하나씩 뽑아 뭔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야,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제니치인데?
어, 진짜로? 바로 나왔어?
어, 아닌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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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야, 가지, 가지, 가지.
과연. 또 제니치 나오면 나죠.
아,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아.
뭐야, 뭐야?
쓰세요. 빠밤. 제 최애인 개 제니치상을 뽑았습니다. 오, 근데 레전드다. 아, 제니치 새끼 칠천 원 가치가 있죠? 와, 와, 이 발바닥도 발바닥. 기우, 기우, 아, 기우네. 기우 좋아요, 근데. 기우, 기우. 기우가 제일 낫다. 아, 근데 시동 좀 아쉽다. 아, 그러니까. 아, 왜냐면 확률이 높은데. 그래, 기회가 없음. 그러니까. 하나 더 할까? 아니, 더 갔다 와서 아, 진정하고. 그래도 기우 좋다. 기우? 기우 좋아? 그나마 남캐 중에 기우가 나은데. 기우상. 아, 기우 별로 안 좋아해. 왜? 기우 약간 나쁘지 않은데 옷이 많아. <laughs> 그 이유? 아, 옷 이거 의미 있는 옷이다 이거.
아, 의미가 뭐지? 무슨 의미야?
무슨 의미 있는 옷이다 이거. 장난하나.
무슨 의미야? 아, 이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아니, 옷? 그 하오리 반쪽은 그거잖아. 죽은 친구. 아니, 선별 시험 갔을 때 자, 자기보다 잘하는 친구 하나 있었잖아. 기우인가? 아니, 이거 왜 이래 얘? 아니, 기우! 기우가 선별
아니, 시험 예쁘지?
이건 별론데? 야, 이거, 이건 괜찮다.
내 말, 나는 이 새끼가 이러고 있어서, 이러고 있어서 살만하다니까?
이건 잘 나왔다. 이거 그거잖아. 그거 무한성 할 때 그 표정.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표정. 경력 일섬 전 표정.
야, 이거 괜찮은데? 얼만데 이거?
개비쌈.
어, 이건 좀 곤란하다.
곤란. 전재산, 전재산이.
삼백 원을 왜 따라왔는데?
<laughs> 전재산이. 헐, 이것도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니까? 이것도 이쁘지?
아, 이것도 예쁘다.
그니까. 어, 나 얘네 너무 좋아.
이것도 예쁘네. 아, 시노부는 별론데?
한드로 친구들 너무 좋아.
아니, 카나오 예쁘다. 어, 이거, 이 새끼 별로야.
이 새끼 어때?
<laughs> 내 스타일 아니야. 어, 이거 그거네.
아, 어디 생각이 안 나. 뭐?
괴수. 괴수 팔 호.
이거 봤나?
어.
봤다고?
어, 시즌 일만.
어, 하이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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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다 하이큐, 다 하이큐.
짜증나. 나갈래.
아, 귀여워. 우와! 호쿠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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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누구세요?
와, 미쳤다. 어떡해? 야, 사줘.
아니, 우리 집에 빨간 머리 걔 있잖아.
나 이거 사주면 안 돼?
육천 돌았나? 육천팔백 원?
너무 비싸.
개 쓸데없다.
그냥 네가 저번에 이상한 애 뽑아놨죠? 뽑아줬죠?
얘, 얘 아님 얘?
<laughs> 아니, 아니,
얘인 거 같은데. 빨간 옷 입고 있었어. 빨간 머리인가?
아, 아니, 아니. 빨간 옷에 흰머리.
아, 그래? 맞아, 사카모토 데이즈. 이거 존나 재밌다니까. 아니, 이거 진짜 제발 봐라. 지금 주가 다 보고. 네가 이거 더 재밌어 할걸.
아니, 그거 기나. 음. 제니츠상. 디오타쿠 같다. <laughs>
<laughs> 안 보네. 아, 주변이 갑자기 무서워. 어, 야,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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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아니, 왜 안 가냐?
왜 안 가, 정말.
<laughs> 내 말이.
또라이 아님? 아, 야, 난 집중하게 가라고. 야, 야, 안 가. 야, 야, 이사 가길 잘했다. 큰일 날 뻔했음, 진짜.
응.
저 사람들 괜찮나? 헉, 미쳤다. 비둘기가 출입 금지돼야 되는 거 아님?
막을 수 없어. 아, 이제 머리 지린다.
나 머리 색깔?
지금. 어.
티 나나?
어, 비둘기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갈 거야, 갈 거야. 엥?
여기까지 왔어, 쟤네.
와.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왜?
최홍만 개크죠.
홍만스?
아, 뚝도시장. 어, 오케이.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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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되나?
왜 이래? 배 아프다. 아니 근데 아까 화장실 갔을 때 뭔가 이제 팍팍 해야 될 것 같아.
갔다 와. 나오기 전에. 나오기 전에 갔다 온다.
치즈에 당면사리 바로 드셔도 되고요.
우와.
쌈야채 좀 갖다 드릴게요.
일본에서 뭐 먹었어?
응?
일본에서 뭐 먹었어?
미리 말하면 재미없는데.
와, 배가 존나 부르고 이거. 아, my heart. 삼 개월 차. <laughs> 아, look at me, look at me.
걔 강대.
내가?
응. 니 근데 니 과, 니 과거에 엄청난 강대였잖아.
나는 너만의 광대. 뭘? 나 지금 네가 그걸 찍었다 이거. <laughs> 엄청난 광대 시절에. 빠라빠빠빠빠밤.
이거 괜찮은데?
근데 너무 좀 별로 내 추구미.
도대체 마음에 드는 옷은 뭘까?
너무 시끄럽다. 오늘 하루 끝.
링 안 덥나?
내 말이 프라다 거라서 그래. 제가 제이크 찍은 거잖아요. 제이크 by me. 이 사람은 아니 근데 진짜 제이크 진짜 많이 왔어요.
<laughs> 맞아.
진심 그래서 스탠딩에 여자친구 숨겨놨나. 근데 그 여자친구가 나인 거임 거예요. 어 근데 진짜 마제소바 너무 예쁘게 나왔어.
왜 안 되니? 탈모 말기 뭔데? 아니 개 황당하다.
아니 아닌 거.
아니 이거 이거 아니잖아.
어떻게 생각하냐고?
선우의 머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제크인데요?
아씨 바로 손절해버리네. 저는 이 머리 좋아하는데요. 근데 이 머리도 예쁘다. 아 마음에 든다.
이거 보여요?
뭐야?
엄지 개 큰 거.
응?
엄지 개
아니 그 강남 스타일이어서 저거 뭐 뭐야 저게?
엄지.
응, 개 싫어.
그거 지금 갑자기
아니, 뒷면 보여주세요.
어? 주작한 거야?
아, 똑같, 아, 다른데?
똑같은데? 그래?
글씨가 다른데?
아, 그렇네.
응.
아, 위에가 똑같구나.
어, 누구지, 글씨체?
누구야?
제이크?
봐봐, 뒤집어봐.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제이크야! <laughs> 제이크야.
짠, 나의 성키즈.
와, 제크.
And 제이크.
<laughs>
이거
개웃기다. 아니, 제이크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만 봐줘. 아, 근데 정원이 교환 가능?
선우랑 정원이 될 수도 있는데? 근데 님이 들어줄 수도 있어. 탄핵 시비.
예?
카네카나.
아, 섹시.
아니, 아니 이게 이상한데? <laughs> 이상한데 그림이?
아니, 여기를 향해서?
아, 그림 아니 아니 미안 미안.
붉게 물든 눈물 그런 나의 널 빼앗아갔어. Oh my, 병들끼리 oh my 법은 너의 물길로 집어삼켜 널 빼앗긴 날
넘버지. 넘버리.
너를 천국을 띄우겠어. With or without you 너는 나는 지옥은 천국인 걸. 나는 태어나는 beautiful It's all my bad desire.
네, 지금까지 떡볶이랑 김밥 let's go. 떡볶이 좋으면 make some noise!
아니, 어떻게 반만 그렇게 돌고 홀라당 가버릴 수가 있지?
내 맘.
나는 너무 충격이야.
근데 다 너무 답이 없긴 해요.
진짜 실망이야, 얘들아.
<laughs> 이거 쓰는 거예요?
<laughs>
정원, 정원이가 떡볶이 먹으라 그래서 떡볶이 먹고 있어요.
아, 네, 정원 씨.
갑자기 전 친구예요? 진짜 웃기신데.
잘 가요.
안녕.
진짜 찐 바이. 재밌었음. 엥?
<laughs> 근데 제가 뭐 하는 건지 봤어요?
네? 못 봤어요. 다시 다시 one more time.
<laughs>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이거 샀네?
ピザ作った。
우와! 아키노?
うんうん。
이거 どうですか?
ゆじゅんちゃんはいちがつの大阪に比べて日本語が너무 잘했어。
아, 잘했어!
うん。上手上手。
<laughs> 上手になった。
うん。
イエーイ、嬉しい。
すごいすごい。さすが。なんかいっぱい来た。こっちに。
아, 좋겠다.
잘생겼어。
어, 잘생겼어. <laughs> 付き合いたい。
付き合いたい。사귀자作業사귀고 싶어。
어, 사귀고 싶어. 응.
やばい。
やばいね。
なんか、前ごねんまえに韓国行った時より優しいみんなが多い。
うん。店員さんあ、そう。ああ、そうだそうだ。
ごねんまえは、うん、うんうんうん。
この前はちょっと厳しい感じ。
コンビニは優しくない。
コンビニ、コンビニは確かに。日本は優しいよね。
うん。日本は優しいと思う。
<laughs> でも日本にいたらいつも思ったことがある。
うん、何？
コンビニに行ったらみんな外国人。
ああ、今はなんか日本じゃない。
<laughs> だよね。うん。日本人がいたこと見たことない。
インドネシア。
うん、そうそう、インドネシアとか。
うん。コンビニはインドネシアとか外国人は多い。
うん。外国人がいっぱいいる感じ。
違うのにね。
うん。
日本語を喋りたいの。
うんうんうんうん。同じ服あるかな。
え、あるかな。
<laughs>
なんかジェイクの、そう、いや違う。
こんな感じだったの？
トラ、トラックジャケット。
あ
でも絶対高い。
あ。絶対高い。
いいすんの。
ヒールだけ。
聞いてみる、店員さんに。
店員さん、オッケー。
여기 휴먼메이
혹시 이 옷 있을까요?
휴먼메이
휴먼메이드 옷이긴 한데.
어, 요건 지금 품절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지금 트랙 자켓이 아예 없어요.
<gasps> 알겠습니다.
ない。
우리끼리 다.
うん。キスンが来てるから。
아싸! <laughs> うん、かわいいね。
やっぱでも可愛いから。
私も買いたい。
ねえ、可愛いね。なんか多すぎて何を買えばいいか分かんない。
うん。<laughs> そう。
ルーベ。
グルベ。
いちいち。あ、これ。
あ、これが。
安すぎる。
これはこれ、この値段。
韓国、韓国で歯が白くなる歯磨き粉どれだよね。
でもこれ、うん。これが一番有名。うん、うん。ユシ、なんだっけ、ユシモル。
日本も一緒。うん。
ユシモルと、イエーイ。
イエーイ、買います。これやばい。うん、これやばい。
やばいでしょ？これ選んで。
え、選ぶ？うん。
요거 펴주세요. 이거는 참여상, 참여상 나온 거고요.
あ、これこれ。
あ、もらえるってこと？
あー、うん。
한 번 더 뽑아주세요. 어떤 어떤 거?
どれ にしようかな。저 일 등 하고 싶은데요. 일 등은 뭐예요?
일 등 저도 방금 와가지고 <laughs> 저도 뭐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일 등 하고 싶어요.
이거? 이거?
이거 하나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쇼핑 되세요.
멋있다, 멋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리브영구 買いました。
買いました。
Thank you, 유정. 고마워요.
예. よかった。
びっくりした。
뭐야?
연준.
아.
<laughs>
<laughs> もう一回言ってみて。
あの、韓国のブランドはイケメンじゃないけど、少しイケメンな人をわざと置いて、あの、売ろうとしてます、ものを。
うん。
<laughs>
<laughs> 아, 맞았다.
詐欺ですか？
ウケる。
絶対にそれは言ってはダメです。
秘密秘密で。
秘密、秘密、うん、内緒。
みんな秘密。
ちょっとそっち使ってみる。あ、
あ、当てる当てる当てる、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ね。
これ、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이거?
あ、これこれこれ。
これ当てる。私も。
うん、これだった気がする。
離れ離れ。
あ、じゃあ一個。
一個。一個。
ジェイさ、急に前髪下ろしたりするからさ。本当にこれ全部にまんきゅうせん。
そ
え、マジで？
う。にまんきゅうせんではないかも。
え、なんか読まねえ。
これこれこれこれ。書いてある。これはどう？
かわいい。
可愛くない？これ欲しい。
腰がいい。
そ
エス あるか聞いてみる。
う。うん。あ。
サザンにもいるよ。
사장님。リノめっちゃ爆買い爆買い。
爆買い。爆買い日本人。
ごねんぶりに韓国来た。
イエー。ね、いっぱい取ってほしい。
私持ってあげる。
あ、ありがとう。じゃあこれと、
今待ってます。
パン待ってます。
パン待ってます。
塩パン。
おいしい塩パン。
韓国語でパンはパン？
うん、パン。
難しい。
ね。우와.
이거 이거라고 했죠.
네.
이거랑 어떤 거요?
이거.
이거랑 잘 선택했어요. 그거랑 似合います似合います。
あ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ヒスンが一番かっこいいね。
ヒスンが一番、ヒスンしかダメ。
でも、リノさっき浮気したじゃん。
うん。うん、ごめん。
<laughs> 待ってください。
ねえ。
味が
あー、硬水軟水わかる？日本は軟水。
軟水が何？
軟水は水の味がなんかやわ、なんかうん、なんかしない。
柔らかい。しない？
硬水はちょっと癖のある味。
韓国か？
うん、韓国に慣れてるから。
헐。
あとごふん。うん。
味はどうですか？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지?
<laughs> 나는 이거. これもらってすぐ食べたらよかったのに。
うん。ちょっと時間がさ、ここに呼ぶね。
うん。
우리 은행。
私私たち
私たちの銀行やん、日本語にしたら。 <laughs> 私たちの銀え、またごふんかかる。
え
え、ここら辺で捕まえるタクシー。
ただ？えー、わかんない。
私韓国
やってみようか。あ、来た来た来た。
大丈夫。
あ、いた。
日本人ですか？
え、친구가 いや、私が日本人。
아.
え、はい、韓国、韓国人です。
한국인이에요.
아, 그러세요?
釜山に行く、絶対。はい。
ありがとう。
このパンを持っていかないとお友達に。
うん。
似合わないけどこれにしようかな。こっちがいい。
こういう時に使う言葉。
似合わない。
好きにしろ。
好きにしろ。間違いではないよ。
他の言葉ある？あ、表現。
もうどれでもいいんじゃない？
あー。どれでもいいんじゃない？
うん。
どれでもいいんじゃない？
っていう。なった？
あ、違う違う。スキャンして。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
あ、こっち。え、いい子いい子、かわいいかわいいって。
えー、恥ずかしい。何の話した？
あ、ゆじょんと今日、その遊ぶことと、一緒に買い物するってことと。
うん、あ、今？
うん。あ、ラインで写真送って。
ラインではい。気をつけて。
大好き。
韓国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
また行くね。また連絡する。
私は日本に行く。
オッケー。日本来て。
じゃあね
ー。バイバイ。
バイ。
문이 열립니다.